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열어 주님을 영접하라 라는 주제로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대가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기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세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이 세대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표적을 구하며 불순한 태도로 예수님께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장애물에 걸려 넘어집니다. 만약 받아들이더라도 예수님이 내가 원하는 분이 아니라면 장애물에 걸려 돌아서게 됩니다. 마음을 열고 예수님 앞에 순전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 옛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50절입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악한 의도를 가진 말을 비판하며 그들의 말 때문에 심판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에 악한 동기가 결과적으로 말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즉 마음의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 표적을 구합니다. 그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이는 자녀가 부모에게 나의 부모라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태도와 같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증거를 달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다는 것을 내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불신의 마음으로 어떤 표적이든지 믿지 않으려는 태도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당신이 오실 그리스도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으로 세례 요한의 질문에 응답하십니다. 즉 표적은 이미 보였고 나타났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구합니다. 그들은 교만하여 예수님을 거부하고 여러가지 술수를 씁니다. 메시아에 대한 올바른 태도는 예수님 안에서 활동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에 반응하여 그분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들의 영적 상태는 니느웨 사람 스바에서 올라온 남방 여인보다 못합니다. 니느웨 사람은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여 구원을 받았고 남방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먼 길에서부터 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요나와 솔로몬보다 크신 바로 앞에 있는 메시아를 몰라보고 그에게 표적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사람에게서 나간 귀신을 비유하면서 그들의 심각성을 말씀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는 현재 상태보다 미래에 더욱 심각한 상태가 될 것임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이 세대의 현재 상태는 집이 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집에 주인이 없어 언제나 도둑이 들 수 있는 위험한 상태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떠나간 집에 주인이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인간의 선택이 두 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신에게 속박당하든 아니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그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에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사람이 두 가지를 섬길 수 없다고 하였고 또 예수님과 함께 하든지 혹은 반대하든지 두 가지 선택뿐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자신이 중립지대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필연적으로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 말씀을 자기 뜻대로 해석하여 귀신에게 속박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의 심각성은 그중 나중에 속박 상태는 더욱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상태보다 더욱 처참한 상태가 되어 더 이상 귀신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는 영적 질병에 걸려 온몸에 악한 세포가 퍼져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님의 손이 영향을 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질병의 상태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확대됩니다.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민족적 우월주의에 심취하여 교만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의식으로 똘똘 뭉쳐 있으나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오게 하며 확장하는 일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율법 안에서 유대인이라는 공동체만 형성하고 이방인을 저주하는 악한 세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다소 가족을 무시하거나 가족에 대한 의무를 버린 듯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의 완악함을 치료하기 위하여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완악한 마음에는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두르고 누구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놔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그들의 전통 안에서만 해석하고 그것을 유대의 관습으로 만들었지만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거부함으로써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배척했습니다. 즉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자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민족주의적 형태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이며 하나님의 자녀로 곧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형제로 두지 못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 표적을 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완악한 마음을 제거하는 순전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순전한 믿음의 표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거리낌 없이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과 희생입니다. 자기 뜻을 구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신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도 완악한 마음을 거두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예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영접합시다. 그분을 초대함으로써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함으로 악한 세대에서 새로운 세대로 거듭납시다. 오늘 하루도 마음의 거룩함을 새기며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으로 다 같이 기도합시다.